어. 안녕하세요.
아가씨 같다, 아가씨.
<laughs> 퇴근하고 왔더만 집이 엉망이네요, 마당이. 자, 기계 안에서부터 싹 한번 해보시오. 아, 집이 잘 못하는데 잘 해봐라 좀. 가운데.
와, 비에 젖은 것도 다 날라갔다.
어, 요.
이제
잘 못하네, 잘 못해.
아직까지 제가 좀 해야 됩니다.
우후. 와, 자세가 와 그런노? 어?
어?
자세가.
아,
우후, 잘한데. 아이고, 쏠 시원하네. 쏠, 쏠 시원하죠?
제가 동네에 이거 하려고 이 힐티 이걸 하나 샀습니다. 가을이면 제가 꼭 이게 필요해가지고. 근데 보셨다시피 바람이 엄청나게 세네요. 청소 끝! <laughs> 가자 인력 김포로 띠링띠링.